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가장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돈이 되는 정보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말씀드릴 종목 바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자, 먼저 지수 이기는 종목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현시점에서 종목이 언제쯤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상황 보시게 되면 국내 지수 올해 괜찮은 상황입니다. 일단 지난 2021년, 2022년은 하락장. 자, 2023년 같은 경우는 사실상 횡보장이었죠. 거의 3년 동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은 오히려 투자할 만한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은 어차피 돌고 돕니다. 그리고 모든 자산은요 하락과 횡보 그리고 상승 이 3단계를 거치게 되고 코스피도 하락과 횡보를 전부 마감한 상황이죠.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올해 지수가 결국 작년의 고점을 넘어섰습니다. 마치 대기권을 뚫은 것처럼 이런 시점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잘 보시면, 자, 이 장기평선들 60선, 120선. 장기평선들이 전부 지금 골드 코르스 하고 있는 상황이죠. 확실하게 이제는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만 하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상단 추세선 맞고 눌리고 있었는데, 자, 이건 그냥 단순 눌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전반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올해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동안 몇 년간 증시가 힘들었었던 만큼 이제는 충분히 기대해 볼수 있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 시점에서 포스코 홀딩스의 핵심적인 사안 자, 이렇게 두 가지 살펴보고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산 공매도부터 보시게 되면 현재 공매도 주축은요 모건 스탠리와 jp 모건으로 알려져 있고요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공매도 물량이 누적으로 200만 주가 넘어섰습니다 작년 10월 기준으로요 자 조금 아쉬운 건이 공매도 세력이 이겼다고 판단하기까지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지난해 7월 26일에 공포 투매를 일으켰던 것이 이후 주가 흐름에 크게 영향을 끼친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예전 200만주에서 현재는 공매도 물량이 96만 8천주 정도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어느 정도는 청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중요한 것은 현재 가격 구간에서 이 청산 물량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요. 공매도 세력이 현 가격 구간이 바닥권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공매도 관련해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안 이제 리튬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는요 리튬 가격 선물 차트고요 이 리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반등을 성공을 했었지만 작년 중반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하락폭을 키우면서 결국에는 크게 떨어졌습니다 리튬 가격이 하락한 원인은 현재 중국 이 중국의 리튬 수출이 크게 늘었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현재 전기차 시장 자체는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앞으로 10년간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지 당장만 볼 때는 크게 성장하지 않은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공급면에서는 부족한 상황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최근 기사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리튬 공급이 과잉되었다. 이런 소식들도 꽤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의 소식들 보시게 되면 리튬 하락 전망보다 공급 부족 사태를 경고하는 그런 기사나 발표들이 많았었고요 그리고 중국이 리튬 생산지 감산 돌입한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리튬 가격 상승을 이제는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방이 완전화된 그런 상황이고 리튬 가격이 더 이상 떨어지기 어려운 가격까지 내려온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약하게나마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하락이 마감이 되면은 약간의 횡보를 거쳐서 상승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도 쉽게 말씀드리자면 차트상으로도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빠지는 종목들은 이 하방이 지지가 되지 않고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자, 현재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고, 하방이 지지되고, 반등이 쉽게 쉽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확실하게 이 40만원, 자, 이 가격을 지켜주는 흐름이 이전까지 두 번, 현재 세 번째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하게 되면, 누가 봐도 상승파동, 상승 1, 2, 3, 4, 5파까지 완료가 되었었고요, 이때까지. 그 이후에 하락파동인 하락산파가 진행이 되는데, 하락1, 2, 3파까지 완벽하게 진행이 된 모습입니다. 자, 하락파동, 하락1파하고 하락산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죠. 자, 확실하게 하락산파는 끝난 것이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파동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이 기간 조정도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강하게 칠수 있는 그런 상황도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최고점 대비해서 50% 하락한 지점, 즉 39만 원 정도를 저점으로 찍어준 시점이죠. 제가 다른 영상 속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최고점 대비해서 50% 하락, 66%자 이렇게 하락한 지점부터는 추세가 반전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진짜 이제는 조정이 거의 끝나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가격 구간이 계속해서 지켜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렇게 삼각수렴 후에 주가가 강하게 치고 나가는 형태를 기대할 수가 있다 라고 봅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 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긴 횡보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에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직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 같이 발굴을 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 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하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한 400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남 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내역 그리고 보유내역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습니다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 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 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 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포스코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왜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 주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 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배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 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 분들 그리고 직장인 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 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진 거겠죠. 자, 그래서 자, 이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어하지 마시고요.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